안녕하십니까, 분석남입니다. 쉬는 청년이 늘어나는 원인은 걸만해서 그렇게 된 거다. 그렇습니다. 쉬는 청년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왜 그 쉬는 청년이 늘어났냐? 첫 번째, 인구 폭발. 그렇습니다. 이 쉬는 청년들의 대부분이 엠지 세대인데 이 사람들은 베이비붐 세대의 자녀들. 베이비붐 자체가 인구가 폭발했는데 그 사람들이 애까지 낳았어? 그, 그러면 인구가 훨씬 더 폭발하지 않습니까? 그게 엠지 세대입니다. 그와 반대도 이 양질의 일자리는 한정되어 있다. 뭐 대기업이나 공기업이나. 그런데 일자리는 한정돼 있어요. 일자리 뭐 한두 명 뽑고 말고 그런 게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취업을 못해요. 아, 이거 내가 일 대 수백, 일 대 오백, 일 대 천을 이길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고 지레 포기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가 그렇게 된다. 그게 첫 번째고, 사람이 너무 많다. 두 번째, 학력의 상향 평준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옛날 사람들은 공부가 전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부로 승부하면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면 끝난다. 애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그러니까 애들 공부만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 말고 딴 거 하지 마. 공부 말고 딴 거 하지 마. 이러니까 애가 싹 다 몰렸지 않습니까? 싹 다 몰리니까 거기서도 살아남는 그 최상위 엘리트 그런 사람들이 괜찮게 살지, 그 밑에 있는 공부 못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똑같은데 이게 다 가둬놓는 거죠. 가능성을 제한해버리고 가둬놓는다. 무조건 공부를 승부. 이게 여기서부터 잘못됐는데 그 옛날 사람들은 잘못됐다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맞다 생각하죠. 근데 그 계속해서 하다 보면 아까 전에 위에 같이 뭐 대기업도 공기업도 이 공부 시험 잘 치고 예 스펙 좋은 사람이 학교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이외 사람들은 합격 못해요. 그래서 이 계속해서 지체가 된다. 셋째, 이 본인 수준이 높다 생각하니까 스펙이 상향평준화죠. 스펙이 상향평준화. 스펙이 상향평준화 됐으니까 예? 매몰 비용 아까 얘기했던 거하고 똑같은데 본인이 굉장히 스펙이 높아요. 근데 이 일자리가 스펙을 내 스펙에 여기 들어오는 게 맞나? 딱 생각을 해버리고 막상 들어갔다가 뭐 본인이 만족 못하거나 그러면 나오고, 아니면 아예 들어가는 걸 포기하고 계속해서 존버하는 거죠. 존버. 예?
존버를 하면서 좋은 데 나올 때까지 계속 버티는 거예요. 근데 이미 지금 인구가 폭발할 지경이라서 <laughs> 좋은 데가 나- 나올 리가 만무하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냥 쉬는 겁니다. 예? 어쩔 수 없다. 예, 좋은 데는 이미 한정돼 있는데, 근데 사람 욕심이란 게 끝이 없지 않습니까? 자기 수준이 그 일자리 수준을 상회해버리는데 그걸 참을 수 있겠습니까? 아, 나, 나, 나 사 년 대조 나오고 나 막 자격증도 많이 따고 스펙도 뛰어나. 근데 내가 육체 노동 해야 돼? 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안 한다 해도 무의식적으로 자기 알아요. 자기 수준이 높은지. 어, 내가 높은데 내가 이걸 해야 돼? 하면서 그냥 좋은 일자리 기회가 나올 때까지 버티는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럴 리는 거의 없다. 왜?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람도 많고 지금 막 공공기관도 뭐 적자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티오가 없어요. 대기업도 티오도 없고. 그러니까 일자리는 안 나오는데 하염없이 기다린다. 나올 때까지. 왜? 자기가 스펙이 너무 높아서 다른 거는 만족 못하기 때문이죠. 이게 참 무섭습니다. 예? 일단 이러한 이유 때문에 쉬는 청년이 늘어나는 원인은 그럴만해서 그렇게 된 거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